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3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익의 경계선이 어디까지인가? 필자는 매일 아침 유튜브에서 제시된 내용에 대하여 가제를 만듭니다. 대한문에서, 시의회 앞에서, 동화면세점 앞에서 우익 집회가 매주 토요일 열리고 있습니다. 모이는 인원수는 거의 동일한 인원입니다. 3.1절 때는 100만 명이 상해하였습니다. 지난 토요일 일입니다. 대한문에서 플랜카드가 걸렸습니다. 내용은 총선을 연기하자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 모인 자 중 한 사람이 그것을 가리키면서 우익이 분산되는 내용이라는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필자는 그 자를 보고 당신 평양에서 온 간첩이지? 하고 직설적 화법을 사용했습니다. 우리가 군에서 적의 분석할 때 우리의 내부를 가지고 말하는 자를 관찰하면 적을 잡을 수 있다고 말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내부에는 트로이 목마로 들어와 살고 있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자들의 행동이 더욱 우익적으로 행동을 하니 조금 이상하다 싶다가도 이내 의심의 눈치를 거두는 것이 오늘의 실정입니다. 인간을 3단계로 구분합니다. 1단계는 우익의 몸짓이나 가끔은 악의 모습도 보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모습은 우익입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을 구별하는 것도 힘이 듭니다. 그 다음 2단계는 이쪽도 저쪽도 아닙니다. 자신의 이익에 따라 행동합니다. 이 그룹에서의 사람들을 잘 관찰해 정리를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박태준은 박정희 사람입니다. 그러나 말년에 김대중의 줄에 섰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의 우익 인사로 봅니다. 그 이유는 그는 무소유의 정신으로 세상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좌익 공산당으로 간다는 것은 그의 손이 많은 것을 쥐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소유에 의해서 결정되는 말입니다. 소유도 하나님의 복주심으로 자신이 가졌는가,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이 다 정당하냐를 가지고 다르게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주심을 거룩한 이가 주신 것은 거룩한 재물입니다. 쓰일 때도 거룩한 일에 쓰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진 자를 달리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거룩한 자가 많은 것을 가진 나라가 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전광훈 목사를 봅시다. 목사는 거룩한 직분입니다. 그러나 그를 두고 보면 잘못이 그리 표면적으로 딱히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눈을 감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필자의 눈에는 분명 사탄의 행동입니다. 하나, 지난 2019년 8.15 때에 그의 언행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필자도 그의 말에 혹하여 청와대를 향하여 돌격하자는 제안에 동의하고 돌격축에 섰습니다. 그런데 그 행동이 이상했습니다. 오히려 입구를 좁혀가지고 사람들이 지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저 친구가 문재인의 뿌라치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2019년 9월 집회에서 하나님을 비하하는 말을 하였습니다. 갑자기 하나님 까불지 마. 참 목사가 창조주 하나님을 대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집에 있는 목사에 물어봤죠. 그의 말은 사탄이 전 목사를 조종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였다고 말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자의 몽둥이는 내가 장악하였다는 하나님을 향한 말이었다는 것입니다. 필자가 듣기에도 타당성 있는 말이었습니다. 이사야 24장 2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은 높고 낮음이 없음을 평가한 하나님의 분류의 말씀입니다. 백성과 제사장은 같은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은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은 같은 것이다. 이 말은 인간은 평등하다. 그 이유는 모두 죄인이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전광훈의 모습은 죄인이 될 수가 있는 몸입니다. 결정적인 그의 정체성을 보면은 선출 후보를 정하지 못하게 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악을 돕는 전광훈의 모습입니다. 너는 다른 사람을 평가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을 저에게 들려주는 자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 전파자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